오늘 말씀의 제목이 지금 바로 고백할 때다라는 제목입니다. 유명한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이나 소설을 보면 어, 젊은 청춘 남녀 주인공이 우리가 소설을 보거나 영화를 볼 때는 뻔히 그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 너무나도 흥미진진하고 안타깝게 여기지만 그 주인공들은 정작 아, 저 사람이 과연 나를 좋아할까? 아, 지금 내 체면 때문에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백하지 못해서 헤어진 뒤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뒤늦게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때와는 상황이 달라서 결국 맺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스토리들을 볼 때면 우리는 굉장히 마음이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아, 우리는 쉽게 이야기를 하죠. 아, 바보야. 그때 고백했어야지. 정확하게 그때였는데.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가 그 영화나 소설이나 애니메이션을 볼 때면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있어요. 그때 고백했으면 적어도 그들이 서먹서먹하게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더 친밀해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의 젊은 날에 지금 하나님께, 예수님께 여러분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 우리 봄수련회 때 하나님께 신앙 서약서를 이렇게 읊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장을 찍고 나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할 때 여러분들 왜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그렇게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 친구가 지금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이기 때문에, 너무 귀한 단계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단계예요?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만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면 이전과 같은 단계에 있을까요? 아니면 이전과는 다른 단계가 될까요? 우리 친구들 대부분 왜 고백 못하는 줄 알아요? 고백했다가 어색해지면 어떡해? 그래요. 우리들 사이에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고백했더니 그 관계마저 어색해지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고백하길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주님도 나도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서로 사랑을 확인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하고, 이전에는 선데이 크리스천이에요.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교회에서만 말씀을 봤어요. 그런데 이제는 누구도 개의치 않고 맥도날드에서도 성경책을 봐요. 사랑한다고 한번 고백을 하면요, 여러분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두 번 사랑한다고 말하게 되고 세 번 하게 되고 네 번 하게 되고 계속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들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얘들아, 난 너희들에게 다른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너희들이 막 조직을 만들고 어떤 행사를 하고 너희들이 막 어떤 시스템에 충성을 하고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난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길 원해. 하나님께서 성경책에 당신을 좀 사랑하라고 얼마나 이야기를 하셨냐? 출애굽기는 딱 한 번 나와요. 너희들 나를 사랑해라.
내가 천대까지 복을 줄게. 그리고 사십 년을 지켜봤는데 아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안 나타나요. 그래서 모세가 그 광야 생활 끝날 때쯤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똑같은 이야기를 열 번이 넘도록 반복하고 있어요. 자, 그럼 그 뒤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 인간들을 살펴봤더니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 땅에 하나님이 직접 찾아 나선 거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좀 있나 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찾는데 아무도 없어. 하나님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셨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한 사람이 딱 등장해요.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이 처음으로 인간이 사랑합니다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이 다윗이 얼마나 기쁘셨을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다윗을 딱 보고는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하다라고 했는데 뭐라고 이야기하신 거냐면 너 내 마음에 쏙 들어! 어쩜 그렇게 내 마음에 들어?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걸 다 이룰 거야. 다윗이요 실수했어요. 다윗도 흥분할 때도 있었습니다. 판단 미스할 때도 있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살인죄도 저질렀습니다. 간음도 행했습니다. 그러한 많은 실수 가운데 회개는 했지만 흠이 많고 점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모든 것보다도, 어떤 것보다도, 자기 체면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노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치기도 됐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사도 됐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망자도 됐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친 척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담스러워요 왕 같은 자리는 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왕의 자리에까지도 나아갔습니다. 이 중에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겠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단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표현하는데, 야, 내가 신인데 당연히 피조물 사랑하지, 이러지 않으셨어요. 보여줄게. 내 아들 죽기까지 널 사랑해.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께 진짜로 사랑을 고백해서 하나님과 더 나은 관계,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잖아요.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그 사랑을 경험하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설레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이번 봄 수련회 때 정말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외치는 거를 목사님도 봤고 선생님들도 봤고 주님도 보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아직 하나님을 좀 못 만난 것 같아요 라고 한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렇게 찾는 것을 계속해. 여러분들이 수련회 때 기도하고 찬양한 것은요, 지금 여기 문이 있는데 여러분이 지금 뭐 한 거냐? 이제 한번 노크한 거야. 그런데 아, 내가 진짜 이박 삼일 후회 없이 부르짖고 내가 기도했는데도 내가 하나님을 못 만났어. 여러분, 하나님을 못 만났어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아멘? 근데 더 나아가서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야. 아, 목사님, 하나님 만나는 거 보입니까? 목사님은 하나님 본 적 없습니다. 어떤 설문지를 작성한 게 아니고 누구한테 띠 테스트, 거짓말 테스트, 띠 이현승 하나님 만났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내가 어 하나님을 만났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자기가 만난 줄 분명히 알아요. 전 여러분들한테 억지로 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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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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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거야 이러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요, 하나님을 분명히 내가 못 만났을지라도 하나님을 여러분 진짜 사랑한다면 또 두드리세요. 하나님, 저 사람은 하나님 만났다네요. 근데 저는요, 저도 만나주세요. 성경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뭐라고 돼 있어요? 두드리는 자마다 열릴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있는데 가끔 그럴 때 있죠? 이렇게 문 한번 뚝 하고 가는 거 있죠? 소리 날 때 있죠? 그럼 문 열어줘요, 안 열어줘요? 안 열어줘요. 또 가끔 여러분이 노크를 했어요. 근데 이 문이 열려서 이 안에 있는 사람을 만나기 원하면 기다려야 돼요, 안 기다려야 돼요? 가끔 너무 의미심장한 들릴 때가 있어요. 내가 샤워를 하다가 뭐를 하다가 어? 문을 열어줬는데 이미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어. 지난주에 내가 열심히 해봤는데 내가 하나님 못 만났으니까 나는 안 만날래. 에이, 없나 봐. 만나려고 해도 안 만나주신 하나님이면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돈 낭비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대부분 여름 수련회 와서 똥! 그리고 개학하면 막 그냥 잊고 살아 하나님. 그리고 또 봄 수련회 때 똥, 가을 수련회 때 똥. 문 열어준 하나님 무한하게 한 번 노크하고 자리를 비워버리는 신앙생활이 아닌지. 다 계속 두드리는 거야. 손바닥으로 치는 거야. 주먹으로 두드리는 거야. 뭐라고? 분명히 계신 거 알고 있어요. 분명히 계신 거 알고 있어요. 그럼 주님이 열어주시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두들겨도 내가 열어주지 않았는데 너 왜 계속 두들겼니? 두드리면 만나주신다고 했잖아요. 저 주님 믿었어요. 나는 네가 끝까지 두드릴 줄 알았어. 그리고 마음 많이 상했지. 많이 기다렸지. 들어와. 너의 사랑을 내가 이제 확인했어. 너는 영원히 나랑 함께하자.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